오, 감전.
아, 감전.
야, 냉기. 이게.
오, 왔다. 와.
어, 네.
아니?
아!
연기만 몇 개야, 도대체?
와! 드론 날라오면 너무 무서운데. 안 돼!
따라라라라라라라라.
아! 아!
이제. 민규야, 거리를 벌려서 싸우면 안 되지.
아!
이제 총 쏘는데.
오!
그렇지.
와우.
어.
어.
오, 방금 좋았다. 진우가 빨리 끄는 것도 그렇고 민규가 들어가는 것도 좋았고. 그리고 터졌다 이거.
와, 맞았네.
어. 저거 스펙 없으면 확정으로 들어가.
잘 때렸다.
민규야, 힘내.
오, 이게 나요?
어. 어.
와, 맞네.
아니. 민규야, 뻐기자, 뻐기자, 뻐기자.
아!
어느.
어이, 데미지가 들어갔나?
비면이다!
들어가지 않았나? 안 들어갔나?
오지마!
어.
어!
어,
어!
어, 죽을 뻔했다.
<laughs> 어, 뒤질 뻔했다.
날아올라마?
아, 개 느려.
끝났다.
개 느려. <laughs>
<laughs> 간다. 나 노력해보.
민성기 화이팅.
민지야, 배바가 괴롭힌다.
아, 이거 거지 같네.
우와, 버서커 퓨리.
망한 것 같은데요.
민지 이제 아덴 찬다.
Oh my god.
아닌가?
화이팅, 그래도 최선을 다해 싸우십시오.
아직, 아직. 도망다니지 뭐.
아니.
어! 어!
저도
어! 아, 이거 기절 되네.
이전.
어!
아덴이라고 무적은 아닌.
쉣.
터진다, 내가 터진다.
깔아놓고 가는 거 봐. 와.
아, 아니.
오, 쉣.
어! 와, 이거 기절 걸리나.
와.
오.
어우.
아, 깔았는데, 까비. 아, 이것도 기절 걸리네.
민주 화이팅!
오,
와.
와, 저거. 상태, 아니, 비명기만 몇 개야 대체?
이제 터진다, 좀 있으면. 저거 방향 전환 돼요. 모아서 찍을 때까지.
네.
몰랐는. 아, 이거 아무것도
Oh my god.
와.
어, 오, 씨.
열심히 잘 싸웠다.
아, 근데 피 너무 많이 까졌다.
나이스.
와, 면역 봐, 씨.
레이저 쏠 것 같다. <laughs> 그렇지.
어이. 나이스.
어, 와, 빨리 풀리네.
레이저 쏘다 또.
레이저 쿨 타임 10인가?
와, 드론 날라온다.
뭐 스킬 쿨 타임은 얘기해주면 안 되지.
아, 이겼다.
아, 저래 이동기로 들어오면 견제할 방법이 없.
드론 돌아다니니까 너무 무섭다.